안녕하세요. 한혜주입니다. 물단식에 대해서 간단한 Q&A를 가져보려고 해요. 물단식을 왜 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이 생각보다 많아요. 물단식을 왜 하냐? 물단식을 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몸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뭔가 몸을 초기화시켜주고 리셋해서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물단식을 합니다. 그리고 체중 감량의 효과에 대해서는 뭐, 야, 그거 뭐, 다시 좀 있으면 살찐다, 도로 돌아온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은데 보호식 기간을 되게 잘 갖춰주고 운동이랑 식단 조절만 잘해주시면은 몸무게가 유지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체중 감량에 대한 이것은 부가적인 기능이지 대표적인 이 메인적인 기능이 아닙니다. 그래서 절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물 단식을 하는 이유는 일단 저는 일단 음식에 대한 감사함 그리고 앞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할때 식욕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왜냐면 평상시에 뭐 기름지고 맵고 짜고 단거 를 먹다가 뭔가 순하고 간이 적고 이런 것들을 먹다 보면 음식이 먹기 싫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먹어도 감사한 느낌과 그리고 이제 그런 자극에 대한 갈망 이런 게좀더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를 좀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물 단식을 먼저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다이어트에도 조금이 도움돼서 한 겁니다. 물 단식 주의할 점 일단 물 단식을 할수 있는 분들이 있고 없는 분들이 있어요. 뭐첫 번째로 일단 빈혈이 있거나 저체중이 성장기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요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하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물단식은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정말 한다면 하루 이틀 정도 길게는 3일까지 그 이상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보고요 기저질환자 같은 분들은 아무래도 의사분들에게 상담을 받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일반적인 분들 정상적인 분들은 굳이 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영양제 먹어도 되나요 영양제는 챙겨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어, 근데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 중에서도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그건 유튜브에 치면 나오는데 당이 들어가 있거나 뭐 다른 성분들이 있는 거는 우리 몸에 단식 중에 먹으면은 굉장히 안 좋다고 해요. 그러거나 이제 단식의 효과를 많이 떨어뜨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영양제는 본인의 선택 사항이고 만약에 드신다면은 못 먹는 영양제가 있으니까 한번 꼭 찾아보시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저는 영양제를 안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천일염 이 소금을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기립성 저혈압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어지러움증이 느껴지시면 조금씩 소금을 먹는 거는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뭐 설탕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키토제닉 아시죠 뭐 고탄저지 이런 것처럼 뭔가 이 몸에서 당분을 제외하고 탄수화물 제외했을 때 몸에서 뭐 지방세포를 뭐 자가포식하고 뭐 이렇게 여러가지 뭐이 얘기들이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설탕이나 이런 당분 절대 드시면 안 되고 기운 떨어져도 드시면 안 되고요 소금만 조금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뭐 너무 어지럽거나 좀 기운이 딸리거나 그럴 때 아니면 이제 물이 먹기가 힘들 때 소금 아주 조금씩 입에 넣고서 물 마시고 소금 먹고 이러면은 물이 되게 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소금도. 기간에 대해서 어, 기간은 굉장히 가지각색으로 다양합니다. 보통은 초심자분들 3일을 많이 하시고요. 혹은 아니면 뭐 하루도 하시고 이틀도 하시고 일주일 보통은 이제 3일, 일주일, 10일, 2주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사람이 물만 먹고서 살수 있는 건 최대 3주라고 하는데 뭐더긴 사람들 뭐 4주, 뭐 5주까지도 뭐 간다는데 가능한 사람도 물론 있지만 어, 그런 걸 굳이 테스트해보진 마시고요. 어, 우리는 보통 한 3주 이내로 보시는 게 좋아요. 막 4주까지 하시는 분인데 그건 진짜 너무, 너무 위험한 일이에요. 그건 아니고 한 만약에 많이 하셔도 일주일 혹은 10일 진짜 진짜 많이 한다. 그러면 2주 근데 어, 그것도 저는 좀 비추드려요. 에이, 비추 아, 등담이고 아무튼 한 일주일 정도 만약에 길게 하면 일주일 한 3일 정도 한번 한 3일 정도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식은 어떻게? 아, 보식에 대해서 의견이 굉장히 많고 다릅니다. 아, 제가 처음에는 인터넷에 찾아봤을 때 보식은 곰탕 국물 1 0원짜리팩 파는 거 있죠? 어, 천원짜리 곰탕 국물 그 팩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한한 한 하루 이틀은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끓여서 먹고 뭐 이렇게 해서 먹고 이렇게 하라고 해요. 보식은 단식한 기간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는데 3일을 쓰면 6일 동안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2주를 먹어야 되는데 2주는 힘들어서 1주일만 할 건데 원래 정석은 곱하기 2가 맞습니다. 그래서 어, 곰탕 국 먹다가 뭐 야채 스프 먹고 이런 식으로 점점 늘려 죽 먹고 이러는 건데 저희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저 곰탕 국물 이제 먹으려고 한다 했더니 곰탕 국물 먹지 말고 죽을 최대한 옅게 끓여서 미음처럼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마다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아 내가 먹어보고서 아 이게 맞다 싶으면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사람은 전부 다, 다 몸이 체질이 달라요 뭐 태양인 태음인 뭐 소양인 소음인 혈액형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몸무게도 다르고 골격근량도 다르고 전부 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찾아보고서 자신한테 가장 맞는 거 하시면 되는데 보통 제가 찾아보니까 미음 혹은 곰탕 국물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미음으로 먹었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요. 아 저도 이거를 조금 겪어봤습니다. 불면증 같은 느낌. 어 이건 근데 사람마다 좀 다른데 배고파서 잠이 안 오는 사람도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단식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조금 다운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잠을 좀더잘 잤어요. 가끔 잠이 안올 때가 있어요. 가끔 배고플 때. 근데 어 그럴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조금 이 이야기랑은 좀 다른 이야기. 주제는 좀 다른 건데 저는 인터넷에 전에 그런 걸 봤어요. 어떤 뭐 과학자인가 연구관가? 뭐 그분이 연구를 했는데 사람이 15분 동안 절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그 자리에 누워만 있으면은 안 피곤하더라도 잠이 든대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누워서 어 나는 죽었다. 어머나는 뭐 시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15분 동안 꼼짝 안 하고 한 자세로 있으면은 신기하게도 잠이 듭니다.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잠을 자고요. 달리 방법은 없습니다. 저는 천천히 최대한 심호흡을 천천히 해요 심장박동수를 내가 최대한 낮출 수 있다라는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심호흡을 하다보면은 잠이 들어요 음. 그렇다고 뭐 먹을 수가 없으니까 단식 때는 약간 심리적인 컨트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몸에 대한 변화 어, 제일 첫 번째 크게 두드러지는 거는 배가 많이 들어갑니다 얼굴에 살이 빠지고 이번에 제가 물단식을 하면서 느낀 게 어, 내가 목선이 이렇게 얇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목이 정말 얇아졌어요 단식을 하면서 목이 굉장히 얇아졌어요 화면으로 보니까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아무튼. 어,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몸이 일단 확실히 얇아집니다. 살이 빠지는 게 눈에 확 확. 보여요. 긴 기간 동안 눈바디를 보고 사진을 찍어야지만 느껴지던 게 굉장히 단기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은근히 동기부여가 되면서도 원동력이 됩니다. 이살 빠지는 모습만 봐도 재밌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좋은 현상은 아닌데 몸이 확실히 많이 건조해져요. 물을 정말 많이 챙겨 먹어도 몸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로션을 잘 발라줬습니다. 아 그리고 정신적인 것은 굉장히 이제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내가 죽만 먹어도 너무 행복하겠다. 오이, 뭐 채소 이런 것만 먹어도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감사함과 소중함을 깨닫게 되죠 운동해도 되나요 뭐 일상생활 가능한가요 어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laughs> 6일 동안 셀프 자가 격리를 했습니다 뭐 누가 나가지 말라고 한건 아닌데 이 단식을 하는 동안 면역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밖을 일부러 안 나간 것도 있습니다 좀 나가기 귀찮고 그런 것도 있지만 혹시라도 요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걸릴까 봐 면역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안 나간 것도 있지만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은 일상생활 하십니다 심지어 2주 동안 단식. 단식을 하시면서 운동 막 웨이트랑 유산소 다 하시고 운동 그 일까지 직장에서 일까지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요 단식 고수분들이 있어요 저는 단식을 1년에 보통 한두 번 정도 하는데 진짜 고수분들은 뭐두 달에 한 번씩 뭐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로 그런 분들은 그냥 직장생활 뭐일 이런 거 전부 다잘 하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입에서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아무것도 안 먹으면은 냄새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은 일상생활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없습니다 양치도 해주시면은 좀덜 날긴 하지만 아무래도 냄새가 난다고 해요 아 그리고 몸의 변화에 대해서 아까 말씀 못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변 색깔이 굉장히 맑아집니다 어, 왜좀밥 먹다가 보시면 좀 그러신데 <laughs> 변 색깔이 맑아지고 그리고 뭔가 진짜 몸에서 숙변이 나오는 느낌이 들어요 뭐 과학적으로 숙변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 제가 정확한 팩트는 찝어드리지 못하지만 아 그리고 운동은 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만 하신다면 괜찮아요 뭐 걷기 정도 하셔도 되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산소랑 웨이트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본인의 체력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아 부작용에 대해서 이게 되게 질문도 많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최근에 모 유튜버 분께서 물단식을 하시고서 몸에 두드러기가 많이 나가지고 어, 그것 때문에 걱정이 된다 라는 댓글이 달렸는데 다행히도 저는 두드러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드러기가 나는 분도 있고 안 나는 분들도 있는데 그 두드러기라는 게 케톤증인가 뭐 그래요 그게 또그 저탄고지랑 키토 이거랑 연관이 되는 건데 에, 몸에 탄수화물이 부족해지면은 몸에서 뭐 생기는 반응이라고 해요 그게 뭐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정확히는 없지만 되게 이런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라고 해요 근데 그것도 제가 다큐멘터리 예전에 많이 챙겨 봤는데 그 증상도 뭐한 며칠 지나면은 또 그게 완화되기도 한다고 해요 근데 이건 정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몸이 좀안 좋거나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항상 의사분과 상담을 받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뭐 약간의 어지러움증, 뭐 현기증, 메스꺼움, 울렁거림이 좀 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5일차쯤에 살짝 울렁거림이 있었는데 영상에서는 아마 말씀을 안 드렸겠지만 살짝 울렁거리긴 했어요. 하지만 뭐 하루 자고 나니까 괜찮았고요. 그리고 약간의 두통도 있었지만 그거는 어, 괜찮았습니다. 그것도 하루 자고 나니까 되게 좋아졌어요. 어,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제 만약에 내몸 상태를 체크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항상 빨리 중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기의 몸 상태를 객관적으로 항상 바라보시고 하지 않게 건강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끝으로 느낀 점과 이런 거를 얘기해 드리자면 좋아요. 단식은 저는 좋은 거 같아요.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 하기 좋고 저는 꾸준히는 못할 것 같지만 어 한두 번 해주면 굉장히 몸이 가벼워지고 그리고 깨끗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굉장히 인생에 대한 감사함, 음식에 대한 감사함, 모든 것이 감사해지는 그런 어 되게 좋은 상태가 돼요. 아무튼 그래서 어 여러분도 혹시라도 기회가 되신다면 단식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항상 건강에 유의해. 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몸무게는 거의 몇 키로죠? 어, 이만큼이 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겉으로 봤을 때도 좀 얼굴살이 많이 빠지기도 했고요. 이제 저는 보식도 잘하고 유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